안녕하세요. 슈퍼소녀 슈퍼걸이에요. 지금 학교가 끝났는데 많이 시끄럽죠? 학원차 기다리는 중이에요. 힘들다. 학원차는 언제 올런지. 다, 아, 이거는 제 액세서리. 학원차 빨리 왔으면 좋겠어. 제가 뭐지, 곧 있으면 제주도에 아빠랑 여행을 가요. 어, 엄마는 학원 때문에 학원을 운행하셔서 못 가시고 저하고 언니하고 아빠 이렇게 셋이서 가는데 제주도에서도 시간 되면은 한번 이렇게 찍을게요. 학원차 올런지 안 올런지 흑유 흑유. 그렇게 몇 분이 지났어요. 음, 왜 이렇게 안 오는 거야? 음, 제가 이거 동영상 찍는다고 제 남자, 남자 사람 친구들이 자꾸 뭐 싫어요 한다 막 그런 거 있는데 저 이 영상이 마음에 안 드시면 그 뭐지? 그냥 보지 말으시고 악플이나 싫어요 눌러주지 마세요. 그러면 다음에 또 찍겠습니다. 안녕, 빠바.